Ah, I saw that today.
레슬링계를 사랑하지 않아서 영화판에 들어간 거 알고 있지? 이 둘락도 영화판에 갔지만 나는 성공을 했고 넌 영화판에서도 성공을 하지 못하고 돌아왔어. 너는 그러면 네가 하고 싶은 거 실패하고 할 거 없으니까 여기 돌아온 쓰레기 같은 새끼 아니냐? 할 말 있으면 짓거려봐.
넌, 넌 영화를 찍으러 간다고 해놓고 다시 돌아온다고 약속했지, 팬들과. 하지만 돌아오는 데까지 십 년이 걸렸어. 한마디로 넌 배신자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드웨인 존슨으로 영화판에서 활동을 했지. 하지만 사람들은 나를 드웨인 존슨으로 할까? 안 그러면 WWE 스맥다운 출신의 영화배우 둘락으로 할까? 난 스맥다운을 빛냈고 넌 빛내지 못했고, 난 성공해서 돌아왔고 넌 실패해서 돌아왔고, 이게 너와 나의 차이라고 할 수 있지.
나 텍사스 출신이야. 씨.
넌 텍사스로 돌아가 캘리포니아 롤을 먹으면서 난 성공을 했고 넌 텍사스에서 아무런 성공도 거두지 못했지.
너 저번에 캘리포니아 롤 처먹다가 나한테 stunner 받고 토했잖아.
넌 헐리우드에서도 나는 그걸 피해가지고 너한테 rock bottom을 갈겼던 걸로 기억하는데,
난 그걸 피해가지고 너, 너 뒤에서 dropkick 갈긴 다음에 맥주 처먹었는데?
맥주를 처먹은 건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너 맥주 처먹다가 토, 취해서 토했잖아. 너, 너 나한테 맥, 너 맥주 처먹고 고민 상담하다가 감정 북받쳐서 울었잖아.
넌 하나만 물어보자. 스티브 길스틴, 네가 돌아와서 레슬링계에 확실한 도움이 됐다, 이런 게 있으면 네 입으로 한번 중얼거려 보시지.
뭐?
지금 내 입에선 If you're some man,
뭐?
담배 냄새 is 입냄새 쿠킹.
뭐? 뭐?
모두들에게 묻겠다. 대장을 둘락이 하는 게 맞냐? 안 그럼 스티브 길스틴이 하는 게 맞냐? 스맥다운은 지금 망했지. 누가 대장을 하고 나서.
스낵이나 처먹어.
너희들에게 묻겠다. 누가 리더가 돼서 이 망에 빠진 스맥다운을 살리는 게 맞는지. 니들 생각이 있으면 얘기해봐. 니들 생각은 근데 중요하지 않아. 내가 대표가 되면 책임지고 스맥다운 프리미어리그 축구보다 훨씬 더 대단한 스포츠로 만들겠다.
프리미어 프로 편집 프로그램이나 써.
뒤에서 계속 자잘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그러면 뭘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를 씨부려봐.
길스틴에게 등을 보인다는 건 stunner를 처먹고 싶다는 얘기밖에 안 들리는데? 길스틴 가라사대 삼 절 십육 장. 난 그저 너의 엉덩이를 걷어 차줬을 뿐이야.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아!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이놈은 레슬링을 망치는 주범이다. People's Elbow에 맞고 지옥에 나간다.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전원이 켜졌습니다. 등록 대기 상태입니다. 블루투스가 연결.
와, 와, 와. What the rock?
잠깐!
What? Wait a minute. What? What is this? It's John Cena!
You can see me!
Oh my gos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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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can see me!
This is unbelievable! You gotta be kidding me! Oh my God! Triple H's expression told the entire story.
이게 다 무슨 일이지, 친구?
이놈이구나. 음, 안 그래도 얘기를 많이 들었어. 둘라까 스티브 길스틴이 영화계에 잠시 떠나 있을 때 쥐새끼 마냥 숨어있다가 강자 두 명이 나가니까 그제서야 튀어나와서 스맥다운을 먹으려고 한다는 놈이 잼시나 너라는 건 들었다. 넌 대장 감량이 안 돼. 이 대장은 길스틴 아니면 나야. 하지만 내가 더 뛰어나지. 넌 그냥 내 말을 들어.
좋아. 네가 다 저지른 일 같은데 내가 한마디만 하지. 넌 앞으로 날 볼 수 없을 거야. You can see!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이건 다 네가 자초한 일이야!
Still trying to win this thing.
난 그저 열심히 살려고 했을 뿐이야. Rock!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할매! 할, 할매!
Smash and then haul over the top rope. The two referees are down. Rattlesnake, he's almost, he's almost up. Man, this is some serious, serious carnage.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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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see me? 선배님, 선배님, you can, 선배님, see me?
아, 잼시나구나. 아,
예, 저 잼시나입니다. 선배님 괜찮습니까? You can see me?
도와줘서 고맙구나.
아, 별 말씀을요. 선배님 일어나시죠.
몰라, 저 녀석한테 기습을 당했어.
괜찮습니다. 제가 다 처리했습니다.
우리 레사모의 회장을 노리고 있어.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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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선배님, you can see me?
아! 아! 저 녀석 하루에 이만 칼로리를 처먹더니 공격력이 장난이 아니야.
You can see me.
아!
아,
부상을 당한 것 같아. 조금 도와줄 수 있겠나?
오케이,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
선배님, therock 조심하시고요.
아.
선배님, 몸 상태 괜찮, 괜찮으십니까?
아. 경추 쪽을 당한 것 같아.
얼마나 쉬셔야 할까요, 선배님?
한, 한 달 정도는 물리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은데.
What? 한 달?
아.
그럴 바엔 아예 평생 쉬시죠, 선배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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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잼시나! 왜 뭐하는 짓이야?
F U
잼시나! 아!
존시나! 존시나! You can see me! 예! 내가 대장이야. 죄송합니다, 선배님.
This is unbelievable! You gotta be kidding me! Oh my God! Triple H's expression told the entire
제가 보이시거든 전화 주십시오, 선배님. You can see me!
John Cena, the thirtieth entrant in the Royal Rumble match. And yes, indeed, business just picked up. All the action has stopped in the ring.